반갑습니다. 색소폰 권돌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문주란의 돌지 않는 풍차라는 곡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처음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시에 스타카토가 있죠. 네, 짧게 끊어서 연주를 해주시고요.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중간에 시에 또 짧게 끊어줍니다. 스타카토 표시가 있죠. 자, 그 다음에 네. 자, 첫음 라에 bending을 넣어주십니다. 예, 그리고 중간에 솔에 또 drop을 연결을 해주시는 거죠. 자, 솔. 자, drop이라는 거는 항상 normal 톤을 불고 나서 뒤에 음 하기 전에 떨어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drop은 대부분 뒤에 음은 낮은 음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예, 대부분 그렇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뒤에 음 하기 전에 뒤에 음을 낮은 음을 불기 위해서 앙비쉬르가 뒤로 빠지는 그런 앙비쉬르를 이용해서 drop을 해주면 좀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항상 normal 톤을 부르고 떨어진다 라는 공식처럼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네. 자, 그 다음에 자, 레 샵의 key bending을 이용을 해주죠. 자, 여기에서 보시면 미에 비브라토를 여리게 넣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솔음을 꾸며주는데 원래 솔음이 없습니다. 없는데 여기서는 어떤 뭐 마무리 짓는 느낌, 마무리 짓는 어떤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런 연주는 케니지 음악을 많이 들어보시면 이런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자, 첫음 레 drop이 들어갑니다. Drop. 자, 그리고 중간 부분을 보시면 자, 사이드 C 플랫, 라샵 키를 이용을 해주시죠. 예. 끊어지는 느낌으로, 예. 자, 꺾어지는 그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 사이드 키를 이용을 하시면 빨리 쉽게 연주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자, 2옥타브 레음에 또 꾸미는 도샵이 나왔습니다. 예, 도샵. 2옥타브 레음을 꾸미는 도샵은 저음 도샵에서 옥타브 키를 누른다라고 제가 앞전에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자, 저음 도샵의 옥타브 키. 자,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연주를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솔샵의 key bending 넣어주시죠. 자, 이렇게. 자, 첫음 솔의 key bending, 예, 파샵을 이용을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중간에 솔에 또 drop이 있는 거죠.
예, 이런 식으로 drop, normal tone을 불고 떨어지는 drop을 적용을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칼톤으로 해서 <clears throat> 시를 꾸며줍니다. 라샵, 예, key bending 또 넣어주면서 예, 자, 칼톤으로 해서 꾸며주시고, 그리고 시와 라 사이에 예, 마찬가지로 C 플랫, 예, 라샵 사이드 키를 이용해서 꺾어지는 느낌을 또 주시고요. 자, 그리고 솔을 길게 부시다가 미 하기 전에 살짝 drop으로 연주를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도의 drop, 도의 bending이죠. 예. 자, 중간에 라에 또 drop을 해줍니다. 네, 자, 다시 해볼게요. 예, 이런 식으로 연주를 해주십니다. 자, 그 다음에 예. 자, 첫음 레에 subtone으로 아주 짙게 불러주시고, 솔, 레와 솔을 또 레는 subtone으로 쭉 일자로 부시겠죠. 자, 그 다음에 뒤에 솔은 bending으로 해서 슬로로 끊기지 않게끔 연결을 해주십니다. 자, 그 부분만 다시 해보면 예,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중간에 보시면 미레시. 자, 이 두 가지를 제가 표현을 했는데, 자, 미레시보다 그 미 앞에 natural 파를 연결을 해주는 거예요. 물론 그 앞에 파샵으로 쭉 이어나가면서 이렇게 되겠죠. 자, 파샵으로 해서 쭉 부시다가 미를 꾸며주는 natural 파. 예, 앞에 파샵을 쭉 이어나갑니다. 예, 이 natural 파와 미를 빨리 꺾어지는 그런 느낌으로 가는 거예요. 예, natural 파를 이용을 해서 꺾어지는 느낌을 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도에 bending을 줬습니다.
예, 드랍. 자, 이런 식으로 돌지 않는 풍차까지 한번 접목을 해봤습니다. 노래를 꾸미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bending이나 드랍이나 확실하게 어떤 연주를 하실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예, 그래야 접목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숙달이 되어 있는, 그러니까 bending drop, 뭐 턴, 그리고 뭐 스케일 상행이라든지 어떤 그런 여러 가지 꾸밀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여러분들 능숙한 그런 상태에서 연주를 하셔야 아주 재밌게 연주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소 어렵게 꾸며 보았습니다. 예, 다소 어렵게 또 느끼실 수가 있는데 일단 뭐 디테일하게, 섬세하게 제가 최대한 좀 표현을 하려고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들 여러 번 또 들으시면서 반복 연습이 최우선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반복해서 연습이 제일 중요하니까 여러분 여러 번 들으시면서 연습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돌지 않는 풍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